안녕하세요. 여드름닥터 최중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여드름인데요. 여드름이 피부 밖으로 올라온 게 아니어서 여드름이라는 실체가 드러난 건 아닌데 손으로 만졌을 때 피부 속에서 만져지는, 그래서 짤 수도 없고 짜지지도 않는 그런 여드름이 날 때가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여드름은 왜 생기는지, 이런 여드름이 날 때의 해결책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모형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피부 모형입니다. 여기가 각질층이고요. 여기가 피지선인데요. 여드름이라는 게 이 피지선에서 피지 기름기를 너무 많이 만들어내서 이 피지 기름기가 피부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속에서 정체되면서 발생하는 게 여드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피지선이 여드름의 근본 원인인데요. 이 피지선에서 정상보다 약간 많은 정도의 피지 기름기를 만들어냈을 때에는 피지 기름기가 이 피부 속은 잘 통과하다가 피부 밖으로 배출되기 직전 이 각질층에서 정체되면서 크기가 작은 오돌토돌한 좁쌀 여드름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피지선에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피지 기름기를 만들어내면 이 피지 기름기가 피지선에서 배출되자마자 이 피부 속 깊은 곳에서 피지 기름기가 정체되어 버립니다. 그러면 크기가 큰 여드름이 생기게 되는 건데요. 제가 영상 첫 부분에서 말씀드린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손으로 만졌을 때 피부 속에서 만져지던 여드름이라는 게 바로 이런 상태 중에 하나인 그런 여드름이 되겠습니다. 원인에 대해 요약하면 피지선은 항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활동량이 유독 많을 때도 있고 활동량이 좀 떨어질 때도 있고 이렇게 활동량에는 기복이 존재를 하는데요. 어느 날 그 부위의 피지선이 유독 활동량이 좀 많아져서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피지와 기름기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이런 여드름이 만들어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원인을 살펴보았으니 다음 순서는 해결책에 대한 내용이 될 텐데요. 해결책을 알아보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가 있어서 그 부분을 설명드리고 해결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여드름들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그냥 놔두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즉 자연 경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두셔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런 여드름의 자연 경과는 저절로 가라앉는다, 염증이 발생하면서 더욱 악화된다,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여드름이 날 때의 해결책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런 여드름의 자연 경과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저절로 가라앉는 경우가 있다라는 점 때문에 향후 이 여드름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그 해결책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게 되거든요. 이런 여드름이 피부 속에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된 날부터는 바로 그 여드름에 대해서 무언가 조치를 하시기 전에 하루에 한 번 정도 여드름을 손으로 살짝 만져서 체크를 해보세요. 만져서 뭘 체크를 하냐면요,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만졌을 때 통증이 없다고 하면 내일 같은 시간에 다시 한번 그 여드름을 만져보세요. 그래서 내일 같은 시간에 만졌는데도 그 부위에 통증이 없다면 일단은 또 놔두시고 그 다음날 같은 시간에 다시 한번 여드름을 만져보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만졌을 때 통증이 발생하지 않는다 하면은 이 여드름이 아무런 조치 없이 어느 순간에 점점 가라앉으면서 결국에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드름이 난다는 것을 처음 안 순간에는 통증이 없었는데 다음날 체크하고 그 다음날 체크하고 하면서 어느 순간에는 통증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통증이 발생했다는 것은 이 여드름에 이제 염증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걸 의미를 하고요. 이 여드름이 염증이 생기기 시작한 상태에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그냥 놔두시면 염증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하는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염증이 더 악화되기 전에 빠른 조치를 해야 하는 게 바로 통증이 느껴지는 그 순간인 거죠. 그럼 만졌을 때 이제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때는 어떠한 해결책을 취할 수 있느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는데요. 여드름 해결책에는 자가관리가 있고 치료가 있습니다. 자가관리에는 압출이나 스케일링 같은 것이 대표적이고요. 치료에는 바르는 연고, 먹는 약, 시술, 염증주사 이렇게가 있는데요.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으면서 피부 속에서 만져지기만 하는 이러한 여드름은 이 여드름의 위치가 피부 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여드름입니다. 이런 여드름은 피부 속 깊은 곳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법 중에서 바르는 연고는 그다지 효과적이지가 못한데요. 그 이유는 바르는 연고는 피부 표면에서 피부 속으로 약이 흡수되면서 효과를 나타내게 되는데, 이런 여드름은 워낙 피부 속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바르는 연고가 그 깊은 곳까지 침투를 잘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고는 발라봤자 별다른 효과가 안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바르는 여드름 연고라고 하는 것은 크레오신티, 스티바 A, 디페린, 에피듀오겔, 듀악겔처럼 처방전이 있어야만 구입 가능한 연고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이렇게 처방전이 있어야만 구입할 수 있는 연고를 발라도 그 효과가 잘 안 나타나는데, 처방전 없이 바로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그러한 여드름에 도움이 된다는 연고는 여드름 치료용 연고보다도 효과는 더 떨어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방전 없이 구입하실 수 있는 연고는 이러한 여드름에 발라봤자 별다른 소용이 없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자가관리 중에서 흔한 대표적인 게 압출과 스케일링, 즉 각질 제거가 있는데요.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 여드름은 짤 수도 없고 짜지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피부 속 너무 깊은 곳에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자가관리법 중에서 압출도 이러한 여드름에는 시도하기가 어렵죠. 그러면 남는 자가관리법이 각질 제거가 있는데요. 각질 제거는 각질이 피부 밖으로 배출되기 직전인 피부 각질층에 피지가 뭐 정체되어 있는 경우에는 각질 제거가 여드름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각질 제거제나 스케일링으로 여드름 완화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여드름이 바로 좁쌀 여드름이죠. 근데 이 피부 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만졌을 때나 느껴지는 이런 여드름은 피부 속 깊은 곳에 존재를 하기 때문에 각질 제거제로 각질이 탈락되면서 피지가 제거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한마디로 각질 제거제 스케일링도 이런 여드름에는 효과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럼 자가관리, 바르는 연고, 먹는 약, 시술, 염증주사 중에서 남는 대책들이 뭐가 있죠? 자가관리법 중에서 압출은 잘 안 된다고 그랬고, 자가관리법 중에서 각질 제거도 별 효과 없다고 그랬고, 그러면 치료로 넘어가야 되는데 치료 중에서도 바르는 연고는 흡수가 잘 안 되니까 효과가 없게 되죠. 그럼 남는 거는 먹는 약, 시술, 염증주사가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빠르고 효과적이고 쉽고 편한 방법이 뭐냐? 바로 염증주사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여드름이 날 때의 해결책을 요약을 하자면, 이런 여드름이 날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염증주사를 맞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 다음 방법으로는 먹는 약이 있습니다. 근데 먹는 약은 먹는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복용을 시작한 지 며칠이 지나서부터 그제서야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빠르고 쉽고 편한 방법이 염증 주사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염증 주사도 이런 여드름일 경우에는 한 번 맞아서 해결되는 경우도 있지만 두세 번 맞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 영상에 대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만졌을 때 피부 속에서나 느껴지는 이러한 여드름이 날 때의 해결책은 우선 만져보시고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하셔라. 만졌을 때 바로 통증이 느껴진다고 하면 바로 조치를 시작하셔야 되고, 가장 빠른 조치법 중에서 하나가 바로 염증 주사이고, 염증 주사가 싫으시다면 먹는 약을 복용하시는 방법을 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여드름이 난다는 거를 알게 되어서 만져보았을 때 아직 통증이 없다고 하면 바로 조치를 취하진 않으셔도 되고, 그 다음날 다시 한번 만져보세요. 그래서 통증이 어느 순간 나타나기 시작한다면 그 통증이 느껴지는 그 순간부터 조치를 취하시면 되고, 계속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했는데 통증이 없다고 하면 저절로 사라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냥 지켜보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통증이 없었으나 나중에 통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염증 주사를 맞으시고, 다음 방법으로는 먹는 약을 고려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으나 만졌을 때 만져지는 피부 속에 위치하고 있는 여드름이 날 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경우 외에도 여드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드름 닥터 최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